자, 고등영문법 가정법 두 번째 수업 같이 해봅니다. 자, 이 두 번째 가정법의 패턴에서는 실제로 이제 그 고등학교 교과서의 문법 주제로도 나오고 출제가 되는 형태들이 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I wish 가정법이라는 건데, I wish에서 I wish라는 동사가 일어나기 힘든 일을 바라는 거죠. 예를 들어 내가 용처럼 날 수가 있다면, 그렇게 내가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I wish 뒤에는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희박한 또는 불가능한, 그래서 이게 가정법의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또는 be동사가 were가 나온다면 이 구조는 이제 현재 사실을 가정하는 가정법 과거 형태가 되고, 그리고 주어 다음에 had pp가 나온다면 과거에 내가 그랬었더라면 이라고 바라고 희망하는 과거 사실을 가정하는 가정법 과거 완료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I wish I were, 내가 이 책의 주인공이라면 좋겠다라는 건 주인공이 아닌데, 될 수가 없는데 내가 이 책의 주인공이라면 하고 내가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해석을 할 때는 내가 이 책의 주인공이라면 뭐 좋을 텐데, 과거 완료는 좋았을 텐데. 그 wish가 바라다 뜻이지만 그걸 그대로 해석하면 약간 그 해석이나 이렇게 뉘앙스가 좀 어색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I wished는 내가 그랬으면 하고 바랬다. 내 실제의 삶에 had delete key, 삭제 키가 언제 when I failed business, 사업에 실패했을 때 그 부분을 지워버릴 수 있는 이제 delete key가, 삭제 키가 있었으면 하고 바랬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a lazy man, 게으른 남자 사람은 wishes he could get. 과거형을 쓴 게 가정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노력 없이 모든 것을 얻었으면 하고 바라는 거죠. 그 다음에 the slaves, 그 이제 그 노예들이 wished they didn't go anywhere, 어디도 가지 않기를 원했단 말이죠. 왜냐하면 they hadn't yet tasted, 아직까지 맛보지 못했어요. The sweetness of freedom, 자유의 달콤함을. 그러니까 자유의 달콤함을 느끼지 맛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디에도 가지 않기를 하고 바랬다라는 것이죠. I wish I had expressed, 이거는 과거에 나의 사랑을 아이들에게 좀 더 많이, 좀 더 자주 표현했었으면 하고 바란다 또는 했었으면 좋을 텐데 라고 이제 과거에 하지 못했던 일에 대해서 바램을 나타내는 거죠. 또 마찬가지로 I wish I had reserved 이 wonderful, 아름다운 호텔을 beforehand는 사전에 미리입니다. 미리 예약을 했었으면. 근데 미리 예약을 못했다라는 소리죠. 못했기 때문에 했었으면 하고 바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wished he had not been the president. 그 사람이 대통령이 아니었으면 아니었으면 하고 과거에. 이미 대통령인데 because of his dishonesty, 그의 부정직함 때문에. 아, 여기서는 회장이라고. 그죠? 뭐 대통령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그래서 그의 부정직함 때문에 그 사람이 회장이 president가 아니었었으면 하고 바란다라는 거죠. 바랬다, 과거에. 그리고 내가 정말로 wished 바라는 게 he could have stayed, could have pp라고 나오죠. 왜냐하면 과거 사실을 가정해야 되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의 동사 형태를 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더 오래도록 머물렀었으면 머물렀으면 하고 정말로 바랬다. 그 다음에 all I try to live my life. 내 삶을 살려고 합니다. 그리고 as if가 나오죠. 자, 이 as if라는 접속사의 뜻 자체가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 말은 실제로 그렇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as if 가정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사실에 대해서 마치 현재 그런 것처럼 하면 as if 주어 과거 동사, were나 과거 동사를 쓰겠죠. 근데 과거에 마치 그랬었던 것처럼 실제로는 아닌데 그럴 때는 가정법 과거 완료 형태로 had pp 구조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there were no tomorrow. 내일이 마치 없는 것처럼, 실제로 내일은 있지만 마치 내일이 없는 것처럼 나의 삶을 항상 살고자 노력을 한다. 그들이 wasted their time, 시간을 낭비를 해요. As 마치 they had bought it. 과거 완료가 되죠. 그래서 시간을 과거에 샀었던 것처럼, 과거의 시간을 산 것처럼 그렇게 낭비를 한다. 그는 항상 looks happy, 행복해 보입니다. 마치 he had no worries. 걱정이 없는 사람은 없는데 마치 아무 걱정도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행복하게 보였다. 항상 행복하게 보인다. 자, 그 다음에는 he talked about me, 내게 대해서, 나에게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as though도 as if가 됩니다. had been 과거 완료죠. 마치 과거에 나하고 아주 친한 친구였던 것처럼, 실제로는 아니었는데 친한 친구였던 것처럼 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사람들한테. 자, 그 다음에는 가정법에 if가 없는데, 그렇죠? 없는데 아까 뭐 I wish도 그런 구조가 되겠고 if가 없이도 가정법의 의미를 나타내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게 뭔가 하면 without이에요. 요거 이제 교과서 문법 주제로도 고등학교에서 나오니까 잘 챙겨놓고, 그래서 without 명사하면 뭐뭐가 없다면, 실제로 있는데 없다면, 또는 뭐뭐가 없었다면.
이게 이제 과거 사실에 대한 가정이죠. 그러면 이 판단은 이제 주절의 동사를 보고, 예를 들어 주절이 현재 사실에 대해서 뭐뭐가 없다면이면 조동사 뒤에 동사, 조동사의 과거형 뒤에 동사 원형이 오겠고, 과거에 뭐뭐가 없었더라면 이라고 과거 사실을 가정하면 이제 주절은 would pp 형태의 완료형의 구조가 따라 나오겠죠. 가정법 과거 완료처럼. 그렇게 구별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he's a genius in the field. 요거는 이제 그냥 문장이에요. 일반 문장에서 이 분야에서 그는 천재예요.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실제로 천재인데 otherwise라는 단어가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뜻인데 반대로 가정을 하는 의미가 들어가죠. 그래서 he would never be for the position. 그 자리에 would never be. 절대로 그 자리에 있지 못할 거다. 앉지 못할 거다. 그러니까 천재기 때문에 앉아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 패턴을 잘 봅니다. 사랑이 없다면 인생은 would be 일 것이다. flat, 평평한 거, 무미건조한 거야. 그래서 내게 무미건조할 것이다. 사랑이 있어서 인생이 무미건조하지 않다. 그 말을 without love, 사랑이 없다면 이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without 가정법이다 라고 부르게 됩니다. Supposing이라는 단어는 이 자체의 의미가 뭐뭐라고 가정해 보면, 생각해 보면요. 그래서 you hadn't been born, 네가 태어나지 않았다. What you are. 여기서는 이제 태어나지 않았다라는 건 과거 사실에 대한 가정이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 형태의 had pp를 썼고 what you are는 지금의 너, 즉 너 자신으로, 너 당신의 있는 모습, 이 모습대로 너의 모습으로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이라고 가정해 보면 what differences, 어떤 차이가 would have been made, 있었을까라는 거죠. 너의 삶에. 즉 당신의 인생에서 어떤 차이점들이 있었을까? 네가 지금의 너 모습대로 태어나지 않았다면. 그 다음에 fundraising은 기금 마련, 이제 후원하는 그 캠페인입니다. 행사가 couldn't have been held, 개최가 되지 못했을 것이다. 과거 사실을 가정하는 could have pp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죠. 뭐가 없었더라면 many sponsors, 많은 후원들이 없었더라면. 이건 이제 과거 사실을, 그래서 역으로 말하면 과거 시점에서 많은 스폰서 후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행사가 개최가 되었다라는 말이죠. 자, 그 다음 패턴에서 but for, but for가 나옵니다. 이 but for는 뭔가 하면, 자, 우리가 뭐뭐가 없다면, 뭐뭐가 아니라면, 뭐뭐가 없다면. 이 but for, but for라는 구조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뭔가 하면 if it were not for예요. 그래서 for 이하의 이 녀석이 없다면이라는 가정법이 되죠. 그래서 이게 이제 if가 생략되면 were it not for가 없다면, 그리고 but for 하고 같은 구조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행복이 없다면 we would not know, 우리는 모를 겁니다. 슬픔을, 슬픔에 대해서도. 행복이 있기 때문에 슬픔도 알게 된다라는 의미로.
요 구조도는 잘 챙겨놔야 돼요. 그래서 보세요. 그 다음에 if it were not for, 친구가 없다면, 그래서 뭐뭐가 없다면이라는 가정법의 형태, 지금 나오는 if it were not for, 뭐뭐가 없었다면이라고, 과거에 뭐뭐가 없었다면이라고 할 때는 if it had not been for가 되겠죠. 이런 구조로 쓰게 됩니다. 여기처럼. 그래서 친구가 없다면 삶은 would be 꽤 gloomy experience. gloomy는 약간 우울한 거죠. 그래서 좀 우울한 경험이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it had not been for입니다. 없었다면, 우리의 노력이 과거에 없었다면, 과거에 우리가 노력을 했단 말이죠. We wouldn't be able to make it. 그것을 지금 해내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wouldn't be라고 쓰는 건 우리가 배웠던 혼합가정법이에요. 뒤에 now가 있죠. 과거에 우리가 그런 노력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그것을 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역으로 말하자면. 자, 그 다음 구조가 이런 거는 아주 가볍게 봅니다. 이건 이제 존재하는 그 가정법의 형태긴 한데 사용 빈도가 높지가 않아서 이 구조가 원래는 뭔가 하면 it is time이에요. 그리고 뒤에 가정법이 붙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it is time 다음에 가정법이라는 게 that 다음에 should가 나오는 거죠. 그 if가 나오는 구조가 아니고, 그래서 it is time 다음에 주어가 were 또는 과거 동사 또는 이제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 should도 이제 가정법에서 희박한 가능성을 나타낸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네가 고려할 어떤 대학을 네가 갈 것인지를 고려해야 하는 시간이다. 근데 해석은 가정법 해석보다는 뭐뭐 할 시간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줍니다. 이걸 뭐 굳이 가정법에서 이렇게 다룰 이유가 딱히 있나? 근데 이 동사들 때문에 이제 가정법의 형태다라는 걸 기억해 두면 좋겠죠. 그래서 high 같은 경우는 이제 강조 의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렇게 생각해 볼 시간이다. 그럴 때다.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면 in different circumstances 해석이 뭔가 하면 다른 상황이었다면, 조건의 의미가 들어야죠. 지금 말고 가정을 해서 다른 상황이라면, 다른 상황에서라면 그 문제가 주절의 동사 could의 pp가 나오죠. 그래서 즉시 해결되었을 것이다. 이 상황이 어려워서 쉽게 해결이 안 되고 있지 다른 상황이었다면 조건의 의미가 되죠. 조건이 아니라 가정의 의미가 되죠. 그래서 가정법이에요. 그래서 주절을 could의 pp라고 쓰게 됩니다. What would you do? 너는 어떻게 할 거냐? 무엇을 할 거냐? In his place. 이게 뭐야? 그의 입장이죠. 네가 그 사람의 입장이라면, 지금 네가 그 사람의 입장이 아닌데 네가 그 사람의 입장이라면 해서 가정을 하게 되는 이 구조들도 모두 가정법의 형태가 된다.
그 다음에 the high salary가 이게 뭔가 하면 높은 급여가 might produce dozens of applicants. 그래서 수십 명의, 그죠? 지원자가 might. 이때 might이라는 조동사가 조동사의 과거형의 동사 원형 가정법의 동사 형태가 되죠. 그래서 많은 수십 명의 지원자들을 만들어낼지도 모른다라는 해석이 되는 거죠. 가정법 해석이 되죠. 그러면 the high salary는 뭐냐면 높은 급여가 만들어낼지도 모른다라는 것보다 급여가 높다면, 지금보다 더 많은 급여로 높은 급여를 제시를 한다면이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수십 명의 지원자가 might produce 생산되거나 또는 수십 명의 지원자가 나올지도 모른다라고 가정을 하는 게 됩니다. 아, 이런 가정법의 형태도 있구나. 자, 그 다음은 to see her appearance, 외모로 보건대, 외모로 평가해 본다면이라는 이것도 가정법이 돼요. 그래서 would think라고 주절이 조동사의 과거형을 썼죠. 그래서 그녀가 천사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 다음에 ask of the question. 그래서 질문에 대해서, 그 질문에 대해서 질문을 받으면이에요. 원래 구조는 이제 if에서 주어 be동사 형태의 이렇게 생략된 구조가 되겠죠. 조동사의 과거형을 보고서 나는 전혀 몰랐다라고 말을 할 텐데요. 그래서 내가 그 질문을 ask 묻는다면, 질문을 내가 받는다면이죠. 그래서 if I were asked of the question 이런 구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데 이 구조들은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봐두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번 과에서는 학교의 내신이나 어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건 I wish, 특히 as if. 우리 범어고도 그렇고 이제 고2 교과서의 문법 주제로 이게 as if 가정법이 나온단 말이죠. 그리고 뭐뭐가 없다면이라는 without 가정법도 많이 출제가 됩니다. 같은 의미로서 but for, 그리고 if it were not for. 그래서 핵심적인 패턴의 유형들을 먼저 완벽하게 익혀두고 아까처럼 우리가 이제 가정법의 패턴이 좀 드물거나 낯설거나 그런 형태들이 나오는 것들은 문장 지문 안에서 그 지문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정도 선에서만 기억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정법 두 번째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